안녕하세요, 스토컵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놀라운 거를 가져와 왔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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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제르네아스입니다. 여러분, 제르네아스 아시려나 모르겠네요. 이게 제르네아스가 포켓몬스터에 나온 건데 원래 저 조금 유치한 건 압니다. 유치한 건 아는데 그냥 재미로 접어봤어요. 저 그러고 싶었어요. 예. 여러분은 안 여러분 이게 잘 모르겠다. 하여튼 무슨 말 하는 거야? 예, 그러니까 제르네아스를 <laughs> 하여튼 저 보았는데요. 여기 보셨다시피 뿌리가 3개가 있습니다. 이 머리죠. 예, 머리는 여기 있고 뿌리가 하나, 둘, 셋, 넷, 6개 총 합쳐서. 아, 이건 맞다. 참고로 창작입니다. 예, 창작이에요. 참고로 창작이고요. 이거 조 나카시마 뭐 타다시모리, 이거 카메라 흔들린다. 미안해. 조 나카시마 타다시모리 막 아니, 나 아니 자꾸 말을 바뀌네. 예, 여러분, 이건 여러분한테 미안하다고 한 게 아니라 반말한 거예요. 핸드폰한테 미안하다고 한 거예요. 자꾸 흔들려서, 예, 죄송합니다. 딴 말했는데 자꾸. 예, 그래서 이거 창작이면 조 나카시마 아니면 타다시모리님 걸 뭐 베껴서 막 그걸 뭐 아니, 그걸 봐가지고 뭐 따라해서 접던 거 그런 게 아니고 제가 창작을 했습니다. 이거 만드는데 2시간 걸렸어요. 예, 너 때문에 정말 힘들었다, 제르네아스야. 예. <laughs> 아휴, 목소리 나갈 것 같네요 지금. 예, 제가 <laughs> 목소리가 안 나간 게 이게 감기가 걸려가지고. 예, 하여튼 여기 보셨다시피 이게 뿌리죠. 예, 제르네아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게 제르네아스가 아마 여기 뿌리가 나왔던데 몸 부분 이쪽 앞에서 뿌리가 아마 이게 있었던 걸로 기억해서, 예, 이렇게 접어봤고요. 예. 예, 아우, 보다시피 다리 이거 6개, 이때 4개 맞죠? 이건 이쪽 꼬리고요. 예. 자, 여러분, 그리고 잠시만요. 뭐가 왔거든요. 죄송합니다. 예, 영상 찍다가 뭐가 찾아왔네요. 띵동하고 눌렀어요. 벨을 눌러버렸어요. 예, 그래서 놀란 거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또 제가 좀 이벨탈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목도리요. <laughs> 목도리 업그레이드 됐어요. 원래 이벨탈에 목도리가 있거든요. 회색 목도리를 좀 업그레이드해서 이렇게 아이클레이로 목걸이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잠시만요. 또 뭐가 또 올 것 같아서 기다려볼게요. <laughs> 잠시만요. 예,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예, 정말 죄송해요. 자꾸 동영상 끄네요. 끄네요. 아, 말, 이름을 말. 네. <laughs> 이벨타르 뒤에는 똑같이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게 좀 밝기가 좀 어두워야 되는데 좀 틀릴게요. 이렇게 해서 좀 흐리게 해야 되는데, 어? 꺼졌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잘못 눌렀어요. <laughs> 이걸 좀 됐네요. 예. 하여튼 오늘 이렇게 이벨타르하고 제르네아스를 소개해봤습니다. 네, 오늘 동영상 영상 재밌으셨다면, 오늘 그냥 보여준 거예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아니, 좋아요 버튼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네, 그럼 안녕, 안녕히 계세요. 예. <laughs> 아니, 안녕히 계세요를 뭐에 말한 거야? 안녕.